하고도 평화롭게 살고 하나님하고도 평화롭게 살고. 싸우면 돈이 많이 들어요. 여러분, 우리 교단 있잖아요. 옛날에 총회장 뽑는 것 때문에요, 막 전라도, 경상도, 서울 내기 막, 아이고, 우리나라요, 정치인들 싸우는 거, 국회 싸우는 것보다 더 싸웠어요. 근데요, 지혜로운 목사님 한 분 계셨어요. 야, 이 너무 남사스럽게 이렇게 싸우지 말자. 우리 이렇게 하자. 한 번은 영남이 총회장하고, 한 번은 호남이 총회장하고, 한 번은 중부 사람이 총회장하자. 그러니까 다 아멘 해버렸어요. 싸우려 해도 지금은 안 싸워요. 싸우려 해도 안 싸워요. 우리나라 지금 이 엉망진창이 그 있잖아. 대통령 한 번은 영남, 한 번은 호남, 한 번은 강원도 감자바위, 한 번은 인천 짠물, 한 번은 충청도 양반, 뭐 이렇게 지역별로 돌아가야 돼. 오 년 너무 길어. 일 년마다 대통령을 바꿔야 돼. 일 년마다 바꿔야 돼. 오 년 하니까 못 참아서 지금 막 난리잖아, 지금 이거. 그렇잖아. 일 년마다 매번 영남, 호남, 대전, 서울, 부산, 대구 찍고 뭐 정당 뭐 이렇게 하면은 우리나라 성질상 또 한 달에 한 번씩 바꿔도 괜찮아요.